어, 요거 지금 보시는 거는 재활용해서 예, 방금 가져온 것들입니다. 요 보시면은 금성 옛날 그 사용하던 매뉴얼 같은 거, 요런 게 이제 그 한 몇 장 좀 더 모으면은 한, 한두 개 더 모으면 한 만 원에 팔 수 있는 겁니다. 이런 거는 다 골드스타. 요 보면은 금성 백조 세탁기 요런 거는 한 삼천 원 정도 받을 수 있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요 카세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아답터가 없어 가지고 지금 못 꼽아 봤습니다. 못 꼽아 봤는데 요런 거는 만약에 안, 이 고장이면은 완전 고장이면은 그냥 인테리어, 그죠? 주점에 인테리어 같은 거 할 때 놓을 수 있는 거 한 삼천 원 밖에 못 받습니다. 이거는 되면은 라디오하고 카세트가 다 되면은 뭐 한 아직까지 요거는 좀 많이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한 이만 원 정도 받을 수 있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요 플라스틱 재활용해서 가져온 겁니다. 이거 가져왔는데 뭔가 싶어 가지고 한참 저도 이거 몰라 가지고 뒤에 보니까 같이 있던 통 안에 있던 여기 보니까 키보 투라고 적혀 있습니다. 키보 투. 그래서 제가 중고나라에 저도 이건 이거는 처음 보는 거여서 중고나라에 키보 투 해보니까 지금 현재 한 사, 오만 원에 거래가 됩니다. 그래서 뒤에 전원 스위치 넣어 보니까 나옵니다. 이렇게 화면이. 그래서 중고나라 검색해 보니까 키보 투 지금 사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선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거의 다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이거는 나오면은 거의 바로 팔리는 편입니다. 그래서 이런 것도 재활용 그 버리는데 예, 지나가시다가 뭔가 좀 사용할 게 있으면은 보고 뭔가 이 그 가치가 나가는 것 같으면은 한번 관심 있게, 그죠? 남들은 버리는 거지만은 관심 있게 보면은 돈이 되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냥 지나오면서 가져온 것들입니다. 이거는 그 중에서 오늘 이 완벽하게 작동되는 키보 투, 그죠? 여기 조만간에 한번 요거는 저도 처음 보는 거여서 그냥 중고나라에 올려가지고 한 사, 오만 원에 팔면 될 것 같습니다.